얘들아, <clears throat> 248번 하자. 자, 뭐 이거 1이고 3이래. 1대 3이래. 뭐 여도 1대 3이겠지. <clears throat> R2에 그림이 두 개 들어가 있는데 RN에는 뭐 N개 들어가 있겠지. 계속 작게 들어가겠지. 그러니까 등비급수가 되는 거지. 그지? 좋다. SN을 무한대로 보내니까 급수가 되겠어. 자, 그러면 볼게. 일단은 이제 공비하고 첫째 항인데, 일단 첫째 항 먼저 구해볼까? S1 한번 구해보자. 일단 이 사각형의 넓이, 지금 이거 구할 거야 얘들아. 이거 이 사각형의 넓이가 뭐니? 3이지? 3에서 뺄 거야. 얘 먼저 뺄 거야. 4분원이니까 파이 r 제곱 파이에다 4분의 파이가 되겠네. 이거 뺄 거고, 그 다음에 또 뭘 뺄 거냐? 자, 이렇게 보조선을 한번 그어볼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것도 뺄 거야. 그리고 이것도 뺄 거야. 알겠지? 지금 여기서 요렇게 돌렸대. 부채꼴이래. 그래서 얘가 지금 2잖아. 얘도 2야. 알겠지? 부채꼴 요렇게 돌렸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얘는, 자, 보면 얘가 2고 얘도 2잖아. 뭔 소리야? 얘가 2고, 그지? 얘도 2고. 그럼 얘가 1이고 얘는 루트 3이 되겠네. 직각삼각형이니까 1, 루트 3, 2 이렇게 되겠지. 오, 그러면은 얘가 루트 3이니까 60도 아닌가? 그지? 30도고. 아, 그럼 얘 또 30도가 되겠네. 그럼 부채꼴의 넓이 나오지. 자, 파이 r 제곱 4파이에다가 파이 r 제곱 4파이에다가 12분의 1이니? 그럼 얘가 됐어. 그 다음에 또 뭘 빼야 돼? 이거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루트 3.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루트 3. 됐니? 자, 이게 첫째 항이야. 계산해볼까? 12분의 4파이니까 3분의 파이, 4분의 파이. 그지? 12분의 4파이. 요렇게 하지 뭐. 12분의 4파이, 12분의 3파이, 12분의 7파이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는 2분의 루트 3이지. 2분의 루트 3. 이걸 뺀단 말이야. 아하, 그러면 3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마이너스 12분의 7파이야. 첫째 항이 엄청 길다. 얘가 S1이 되겠다. S1이 되겠어. 됐니? 자, 그럼 S1은 가볍게 구했다. 어떻게 구했다고? 이 사각형의 넓이에서 얘 빼고 얘 부채꼴 빼고 그 다음 얘 직각삼각형 넓이 뺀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뭘 봐야 되니? 이제 공비를 봐야 되지. 공비를, 그럼 얘를 1이라 두면 얘를 x라 두자고. X. 그럼 얘도 당연히 x지. X가 될 것이고. 자, 됐니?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게, 요렇게 한번 꺼볼까? 요렇게. 자, 요렇게 껐으면 지금 1대 3이잖아. X고 얘가 3x잖아. 얘 x고, 그지? X고 3x야. 근데 잘 봐라 얘들아. 얘 요렇게 돌린 거 봐라. 얘는 요렇게 돌린 거잖아. 요렇게. 그지? 그래서 요 길이나 요 길이나 같겠지? 같잖아. 오. 그러면 x, 3x 맞지? X, 3x 얘는 뭐가 되겠니? 루트 10x가 되겠니? 루트 10x가 되겠네. 맞아? X고 3x면 얘는 루트 10x야. 그 루트 10x가 2라며. 얘 길이하고 같으니까 루트 10x가 2래. X는 루트 10분의 2야. 루트 10을 곱하면 10분의 2 루트 10이니까 5분의 루트 10인가? 10분의 2니까 5분의 루트 10이 되겠어. X가. 그러면 자, 1이 X로 바뀌었고, 그러면 공비의 씨앗이 X야. 넓이니까 X제곱이 공비야. X제곱은 25분의 10. 얘가 공비야. 5로 나누면 5분의 2. 얘가 공비가 되겠다. 자, 여기서 핵심 뭐냐면 얘가 이 길이하고 똑같아. 그리고 1대 3이잖아. X, 3x. 얘는 루트 10x가 2라는 거. 그게 중요했다. 자, 그럼 이제 계산만 남았네. 1 마이너스 공비 5분의 2.
그러면 봐. 여기 1 마이너스 5분의 2니까 5분의 3이지. 5분의 3을 나눴다라는 건 3분의 5를 역수를 곱했다라는 거지. 그러면 3분의 5를 곱한 거야. 그러면 어떤 식으로 됐냐면 3분의 5 곱하기 3 하면 5지. 마이너스 6분의 5루트 3. 그 다음에 마이너스 36분의 35파이. 뭐 이런 게 있니? 6분의 5루트 3. 답은 2번이 되겠다. 알겠지? 많이 어려운 거 아니야. 그리고 항상 구독, 좋아요 부탁해.